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나라가 위태로운 가운데 있사와 이 시간 하나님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이 나라 민족을 하나님 불쌍히 여기소서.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나이다. 하나님, 세계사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셨나이다. 이 나라 민족도 사람은 이러쿵저러쿵 하지만 늘 대립한 상태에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습니다. 주여 역사하옵소서. 다니엘도 하나님 저 이북 땅에서 자기 민족을 향하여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하나이다. 주님이시여 들으소서. 주님이시여 용서하옵소서. 주님이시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하나님 속히 이 나라 민족을 구원하옵소서. 하나님 배후 역사하는 모든 악한 세력을 주님이 다 꺾으시옵소서. 하나님 정치인들도 나라의 지도자들도 알기 모르는 가운데 하나님의 악한 세력에 하나님 속아 분쟁하고 있습니다. 대립하고 있습니다. 내란의 상태까지 하나님 가고 있나이다. 주여 도우소서. 속히 도우소서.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 속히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때 저 사무엘 같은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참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회개하도록 일어나는 하나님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정말 이 마지막 때 이 선지자적인 사명을 가진 주의 종들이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역사하옵소서. 음, 우리나라는 특별히 남북으로 나눠져 있는 가운데 저 이북 땅은 적화 야욕으로 하나님 항상 이 땅을 노리고 있사온데 저들을 하나님 꺾어주옵소서. 저 악의 세력을 다 꺾으시옵소서. 특별히 모든 사단의 역사, 거짓의 영들은 이 땅에서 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꺾어질지어다. 우리 하나님이 하늘의 천군천사를 보내사 역사하옵소서. 이때 하나님 군대 장관을 보내서 역사하옵소서. 여호수아 시대도 군대 장관을 통하여 역사하셨나이다. 다니엘 시대도 하나님 군대 장관을 통해서 역사하셨나이다. 주여 이때가 아닙니까? 하늘의 군대 장관을 보내사 도우소서. 속히 정치적으로 안정을 찾게 하옵소서. 또 그래서 경제적인 안정을 얻게 하사 참으로 마지막 때 이 땅이 회개함으로 하나님 복음화된 가운데 마지막 때에 일어나 세계를 향하여 빛을 발하는 민족으로 하나님 들어서시옵소서. 다시 한번 이 땅에 회개 운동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모든 죄악을 자복하며 우상과 사신을 다 버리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자백하며 회개하는 민족으로 하나님 삼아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이여 도우소서. 사람의 생각도 하나님 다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공중에 나는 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손에 있다고 말씀하셨고 들에 핀 꽃 한 송이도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이 땅의 지도자도 하나님의 손에 있고 정치인들의 하나님의 그들의 역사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손에 있나이다. 또 모든 교회도 개개인도 하나님의 손에 있사오니 우리 하나님이여 긍휼히 여기소서. 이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이 백성을 구원하옵소서. 특별히 지도자에게 하나님 샘을 주시고 이때가 하나님의 회개하도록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사오니 회개하면 삽니다. 돌이키면 삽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삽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역사해 주시고 하루빨리 정치적인 안정을 착취하사 다시 한번 이 나라의 민족이 놀라운 하나님 회개 역사와 복음화의 역사가 일어난 가운데 우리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성령님 의지합니다. 성령님 의지합니다. 성령님 강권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